나한테 왜 이래? <laughs>
안녕하세요, 쌤쇼입니다.
안녕하세요, 쌤쇼입니다. 저는 초등 대표로 오늘 나왔어요.
저, 저도 저도 대표하네요.
튜브입니다.
열두 번 설명해야 하는 일 학년, 설명을 아예 안 듣는 육 학년.
아,
선택해. 바로 직관적으로 해야 돼요, 이거.
아, 저, 네, 골랐습니다. 아, 육
하나, 둘, 셋.
일 학년!
학년, 저는 못 해봤지만 육 학년.
이 더 낫다.
어.
왜?
아, 일 학년은 좀 자신이 없어요.
응. 어떤 게요?
그런 사회화를 시킬 자신이 없어요.
사회화를 시킬? 아니, 그냥 열두 번 얘기해주면 되잖아.
어. 그걸 잘 못하거든요, 제가.
<laughs> 왜?
<laughs> 어.
못한다는 게 막 그런 건가? 막 한 네 번째 하면
어, 네 번째 하면 내가 포기하게 된다.
속에서 막 올라오는 <laughs> 막 이런.
<laughs>
위험할 수 있는 과학 실험, 칼 쓰는 요리 실습. 하나, 둘, 셋.
일 번.
이 번. 왜, 왜?
어, 왜냐면, 어, 과학실에,
터져. 막.
그, 어, 뭐 폭발할 수도 있지만, <laughs> 일단은, 일단은, 아, <laughs> 말 좀 하면 안 돼요?
<laughs> 깨져, 막. 쌤, 깨졌어요! 막 이러고.
<laughs> 말 좀 하면 안 돼요?
어떻게 할 거야?
<laughs> 어, 과학실에 가면은 일단 조금 긴장하는 게 있고, 그다음 뭔가 이렇게 그 아무리 위험, 아, 그러니까 위, 위험한 물질이란 거를 어느 정도 알고 있고,
응. 난 이만큼 솟아오를 줄 알았는데 막 이렇게 솟구쳤어.
그거면 또 <laughs> 케이스가 다른데 어쨌든 어, 그 칼 쓰는 요리 실험 실습 같은 게 애들이 좀 신나.
어.
뭐 이렇게 먹 나중에 먹어야 되고 이걸 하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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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신나 있, 있기 때문에 과학 실험할 때보다 약간 좀 더 부주의하게 행동을 하는 것 같아요.
아, 먹을 생각을 하니까.
어, 네, 제 생각에는.
음.
대충 빨리 과제 끝내는 학생, 과도하게 세심해서 학교까지 과제가 안 끝나는 학생.
어, 어. 생각할 시간 좀 주시면 안 돼요?
집, 집에 안 가? 짜증나는데.
하나, 둘, 셋.
이. 솔직히 집에 가는 게 좋거든요. <laughs> 근데 좀 할 수 있는데 안 하는 아이들 보면 화나는데 참아요.
어, 어, 저도 <clears throat> 막 이렇게 개발세발에서 처음에 이렇게 들고 오잖아요.
음.
한 뭐 그림 그려. 그 뭐 그림 그리기 활동이다. 그러면은 개발세발 해가지고 다 했어요 하고 들고 온단 말이에요.
아니, 근데 그게 걔 최선일 수도 있잖아.
아, 그거는 그런데 사람으로서 그렇게까지 <laughs> 최선일 수가 없는데.
네가 사람이냐 이런 건가?
<laughs> 이게 이게 최선일 수가 없는데.
그리고 두 번째 친구 이제 막 끝까지 집에 안 가고 난 이걸 완성해야 돼 그러면서 열심히 하는 게 사실 미워할 순 없어.
어,
왜냐면
맞아, 그렇지. 응.
어린이 때 나거든.
아, 그랬어요?
네, 저 좀 느렸어요.
어. 저는 이렇게 늦게 가면은 좀 불편하긴 한데, 왜냐면 애들 가고 나서도 뭐 업무해야 되는 것도 있고, 이렇게 자리 비워야 되는 데도 있는데 교실에 있으면 불편하잖아요.
음, 음,
근데 그래도 마음이 나쁘진 않아요.
네, 좀,
그거 보고 있으면.
어, 그럼 얼마나 예뻐요.
어, 예뻐 보여요. 어.
자기 거를 열심히 하겠다고 노력하는 거니까 되게 고맙고 이쁘지.
음, 음.
하루 종일 컴퓨터 없이 맨손 수업, 하루 종일 야외 수업.
아, 이것도 약간 생각, 주제 잘 정하셨다.
잠깐만.
<laughs> 그래서 어, 저도 정했어요.
정했어요.
하나, 둘, 셋.
일 번.
일 번.
아시잖아요. 운동장 일단 나가면 막 딱 줄 서서 출발을 해도 운동장 딱 도착하면 막 아 하는 게 있기 때문에 보통 한 두 시간 넘어가기 시작하면 서로 힘든 것 같아요.
어, 그렇지. 음. 그리고 밖에 일단 나가면 힘들어요.
반드시 먹물 쏟는 서예 수업, 반드시 시험관 깨지는 과학 수업. 하나, 둘, 셋.
일 번.
일 번.
내 옷이 아니거든.
저는 위험하잖아요.
네.
그 유리가 깨지면 다칠 수도 있으니까 그게 뭐 먹물 묻어서 어,
음, 맞아요. 먹물은 그냥 좀, 좀 강렬한 추억?
음, 먹물 묻어서 다치진 않는데 유리 다 어, 마음은 다칠 수 있죠.
마음이 다칠 순 있잖아.
몸은 다치지 않잖아요.
막, 어, 음, 막 엄마가 주신 나의 소중한 옷.
어. 그건 그렇게 될 수 있는데 <laughs> 피는 안 나니까.
<laughs> 이러면 어쨌든, 어, 피는 안 나니까.
근데 유리 깨지면 막 좀 심하게 다칠 수 있으니까.
맞아. 안전이 중요해요.
네.
급식실 있지만 점심시간 보장 없는 큰 학교. 교실 급식하지만 점심시간 보장되는 작은 학교.
점심시간을
보장이 안 되면 어떻게 하는 거지?
아, 그게, 아, 그게 뭐냐면 큰 학교는 이렇게 학년별로 너희 반은 열두 시 십 분에 오고 너희 반은 이십 분까지 오고 너희 반은 삼십 분까지 오고
네.
아, 그렇지.
시간을 정해놓고 하면
어.
음, 맞아, 맞아.
점심시간 한 가운데 걸리면 앞으로도 못 쉬고 뒤로도 못 쉬고 이런 상황이에요.
아, 그렇지. 애매해지니까. 어.
근데 교실로 오면은 그냥 내가 제 시간에 이렇게 점심 빨리 먹이고 싶 빨리 먹이고 뒷 시간 자유롭게 노시고 이게 이제 시간으로 변환되는
음,
음,
그런 상황.
음, 네. 아, 저는 골라, 첫 번째가 뭐였죠?
하나, 둘, 셋.
일 번.
일 번. 어. 요번 학교에는 급식실이 없거든요. 그래서 반에서 먹어야 돼요. 근데 막 교실에서 음식 냄새 막 나고, 그냥 먹다 흘릴 거 아니야.
음,
그렇죠.
그쵸. 흘릴 수밖에 없지.
그거 막 치우고 막 그런 게 너무 싫을 것 같아요. 근데 점심시간 없는 거는 뭐 그거에 비하면
급식실 공사하면서 이제 교실에서 조금 빵이나 우유 같은 거 해서 먹은 적은 있어요. 근데 네, 쓸어도 쓸어도 계속 빵가루가 나오고 닦아도 닦아도 어디선가 그 끈적임이 남아있고 하는 게 조금 고통스러웠던 것 같아요.
음, 음. 청국장이 딱 나왔는데 이제 국을 퍼야 되잖아요.
네.
국을 푸는데 앞 사람이 이제 보통 애들이 앞을 잘 할 때 식판만 보니까 앞 사람을 잘 못 보고 이렇게 앞에 탁 부딪혀가지고 앞 사람 옷에 다 묻고 바닥에 탁 쏟아지고 냄새가 잘 안 가잖아요.
어, 맞아.
그래서 며칠 동안 청국장 냄새가 계속 이렇게 나은 경우는 없는데 그랬을 거, 그, 네, 시, 시뮬레이션으로 <laughs>
음, 없다고요? <laughs> 아, 상상한 거야? <laughs> 최악의 상상. 만약에 이렇게 된다면 정말 아득하다.
어, 어, 그럴 수도 있지 않을까. <laughs> 어,
어. 오늘은 초등학교에서 일어날 수 있는 돌발 상황 일 번, 이 번 나눠서 한번 살펴봤는데요. 어, 아주 땀이 났어요. <laughs> 그죠?
조명 때문인가요?
나, 나한테 왜 이래.
<laughs> 아, 더운데.
<laughs> 되게 고민되는 순간들이었는데 이렇게 공감 가고 재미있는 이야기로 다음번에 또다시 뵙겠습니다. 또 더 재밌는 이야기로 찾아올게요. 지금까지 쌤쇼였습니다. 정교조티비 좋아요 많이 많이 부탁드릴게요.
구독. 안녕.
안녕.